바른 자세로 앉으세요 라고 하면 또 의지가 강할수록 더 오랫동안 유지할 수는 있겠죠. 과연 바른 자세라고 할 수 있을까요? 바른 자세는 편하게 취할 수 있어야 받으면서 취할 수 있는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자세를 취하기 위해서 가장 신경 써야 할 것은 풀고 몸을 이완시켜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배를 지나치게 내밀어서 허리를 과한 자세로 굳어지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려요. 안녕하세요. 자세박사 더스트레이트입니다. 바른 자세의 중요성은 제가 굳이 강조하지 않아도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최근에는 자세가 집중력에도 큰 영향력을 끼친다는 것이 밝혀져 가지고 기업에서 또 학생을 둔 학부모님들께서도 이 바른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기능성 의자와 방석 같은 것들을 구매하곤 합니다. 저 역시 이 자세 교정들을 고객분들께 제공하면서 많이 느꼈던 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바른 자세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이 하시는 오해 세 가지를 풀어드리고자 합니다. 바른 자세에 대한 오해 첫 번째, 버티면 되지 않을까요? 바른 자세로 앉으세요 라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등을 꼿꼿이 펴고 가슴도 이렇게 어깨도 활짝 펴고 정면을 보고 있는 자세를 취합니다. 하지만 이런 상태로 과연 몇 분이나 유지할 수 있을까요? 5분? 10분? 30분? 의지가 강할수록 더 오랫동안 유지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 자세로 이 버티는 게 과연 바른 자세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 버티는 거는 언젠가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게 다 그렇어요. 바른 자세는 그래서 결코 절대로 버티는 게 아닙니다. 바른 자세는 편하게 취할 수 있어야 비로소 바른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른 자세의 의미 자체가 우리 몸의 골격과 근육이 긴장과 스트레스를 최소한으로 받으면서 취할 수 있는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바른 자세를 하려고 하는 이유이겠죠. 하지만 이 몸을 꼿꼿하게 세운 자세로 계속 유지하려고 억지로 노력을 하면은 오히려 이 근육의 과도한 긴장이 유발되고 또 처음과는 다르게 더 쉽게 피로해집니다. 더 스트레스가 쌓인다는 거죠. 그래서 금방 자세가 또 무너지고 잘못된 습관으로 인해서 없었던 통증도 생기기도 합니다. 이 바른 자세를 취하기 위해서 가장 신경 써야 할 것은 힘을 빼는 겁니다. 최대한 긴장을 풀고 몸을 이완시켜야 됩니다. 허리를 펴겠다고 해서 배를 지나치게 내밀어서 허리를 과도하게 꺾거나 혹은 어깨를 펴겠다고 양 견갑거리 등에서 안 닿는 정도로 힘을 주고 있으면 잘못됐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힘들게 그 자세로 버티고 있다고 해서 내 몸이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자세로 굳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자세, 내가 바른 자세라고 생각하는 자세로 만들겠다고 억지로 힘을 줬다가는 오히려 잘못된 근육을 사용하는 습관으로 통증이 훨씬 발생되니까 꼭 버티지 마시고 힘을 빼고 자연스러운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그게 중요합니다. 바른 자세에 대한 오해 두 번째, 반대로 하면 되지 않을까요? 만약 한쪽으로 사용하는 습관이 있다면 그 반대로 하려고 하는 것이 교정에 도움이 될까요? 스스로 자세 교정을 하려고 할 때 가장 많이 범하는 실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우리 몸은 우리 주인을 닮아서인지 약간 청개구리 같은 면이 있습니다. 분명 이렇게 해야지 하고 자세를 취했는데 어느 순간 다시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어느새 반대로 하고 있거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거북목을 교정하고 싶어서 턱을 몸쪽으로 당기려고 턱을 당기고 있어야지 라고 한다면 처음 1, 2분은 가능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내가 의식하지 못하는 어느 순간에 턱은 평소보다 훨씬 더 앞으로 나와 있게 됩니다. 왜 이런 걸까요? 평소의 습관이 이미 내 몸에는 정상인 것처럼 인지되어 있는데 내가 억지로 반대로 하려고 하면 몸에서는 이것이 정상인데도 불구하고 비정상인 것처럼 인식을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몸은 나름대로 정상인 원래 비정상인 상태로 돌리기 위해서 더 내 습관대로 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실제 자세 교정 방법 중에 하나인 알렉산더 테크닉을 만든 프레드릭 마티아스 알렉산더는 자세 교정을 할 때 그렇게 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방식은 전혀 효과가 없다고 하였습니다. 자연스럽게 점진적으로 바른 자세가 정상인 것으로 인식하게 만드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바른 자세에 대한 오해 세 번째, 세게 할수록 좋지 않을까요? 자세 교정을 위한 운동이나 바른 자세를 만들기 위해서 스트레칭을 할 때 흔히 범하는 실수인데요. 무조건 세게 하는 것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교정을 목적으로 운동을 하실 때는 발레리나나 기계체조 선수들이 다리를 벌려서 일자로 만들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억지로 몸을 잡아당겨서 스트레칭하거나 무조건 반복 횟수를 많이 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이러한 방법은 실제 교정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근육이나 인대에 손상이 생겨서 더 틀어지게 만들기도 합니다. 교정을 위한 운동과 스트레칭은 편안하게 할 수 있을 정도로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 번에 고강도로 하는 것보다 더 자주 자주 하는 것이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스트레칭으로 체형 교정 효과를 보려면 매번 최소 10분에서 15분간 일주일에 3에서 4일 정도로 규칙적으로 시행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자세 교정 운동은 사실 엄밀하게 말하자면 근육의 기능적인 변화, 즉 근육의 길이, 그리고 근력, 그리고 근육의 사용 패턴 변화를 줄 수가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가장 좋고요. 그게 아니라면 지침을 정확하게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을 할 때는 나를 감독해 줄 수 있는 지도자를 동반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어떤 운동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이 자세를 바로잡기 위한 운동이나 스트레칭의 경우에는 정확한 자세로 운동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기 때문에 더더욱 자세를 바르게 잡아주고 가르쳐 줄 수 있는 선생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혼자서도 잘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우리의 감각은 절대로 믿을 만한 것이 못 됩니다. 내가 똑같이 양팔을 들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거울을 보면 한쪽 팔이 더 높고 한쪽 팔은 내려와 있을 가능성도 많습니다.
또 동영상이나 그림을 보고 똑같이 따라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전혀 다르게 움직이고 있을 가능성도 높은 것이죠. 만약에 지도자나 코치를 두기 어렵다면 적어도 거울이 있는 곳에서 운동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 운동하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의 바른 자세에 대한 오해들 세 가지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조금 궁금한 점들이 풀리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세박사 더스트레이트였습니다.